하박국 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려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이 하박국 성경이 기록된 것은 비씨 육백십이 년경입니다. 그러니까 비씨 육백십이 년경은 니느웨가 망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왜 망하게 되는가? 갈대아인들이 그때 앗수르를 위시하여서 남유다까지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런 어떤 일차적인 일들이 있었죠. 자, 그 속에서 이 말씀이 기록되는데 그들이 쳐들어와서 어떠어떠하게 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걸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심판으로 말씀을 하죠. 그럴 때 이 하박국 선지자가 그 사람들을 들어서 갈대아의 그 잔악무도한 사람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남유다 이스라엘을 치는 것이 합당합니까? 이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왜 육백십이 년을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아직은 오백팔십칠 년이라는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멸망하기 전의 내용을 예언하고 있고, 자, 멸망하고 난 이후에 나중에 그로부터 칠십 년 뒤에 다시 포로 생활 가운데서 돌아오게 되잖아요. 자, 자, 이 포로 생활 가운데 돌아오는 이 시점을 성경은 또 이야기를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계시의 내용이 되어지는 거예요. 예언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어제의 말씀이었는데 오늘도 어제와 연결해서 과거 하나님께서 애굽에 압제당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고, 그 보존 가운데 사백삼십 년이 지나자 하나님의 권능으로 출애굽하게 하시고, 출애굽하게 하시면서 그 애굽을 심판하셨던 그, 그 과거를 들어서 너희의 미래도 어떠할 것이다, 이러할 것이다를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어마어마한 위엄과 능력 가운데 있다 보니까 하박국이가 하나님의 이 강력한 말씀에 압도를 당한 거예요.
당했는데 그 당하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생기는가? 이스라엘이 이러저러 할 거라고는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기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반응하기가 어려웠다 이겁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고통을 당할 거라고는 하지만, 그래서 이사야의 고백처럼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는 고통이 이 지금 하박국에게도 등장하지만 이 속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더라 이겁니다. 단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 이스라엘을 어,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신 후에 다시 회복시키신다. 그리고 바벨론은 하나님이 또 그들을 멸망시키실 것이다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더라 이겁니다. 자, 그 속에서 이제 자신의 삶의 모든 부분을 돌아보니까 외양간에 소가 없는 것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과실수의 싹이 사라지고 무화과에 꽃이 피지 않는 것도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러이러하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뭘로 삼는가? 자신의 힘과 구원으로 삼는다 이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우리의 소가 없어지는 이유는 뭔가 하면 너무나도 극심한 가난과 압제 속에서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씨앗, 그러니까 시드머니라고 할 수 있고 물로 치면 마중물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종자씨까지도 먹어버리는 일들이 이스라엘에게 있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시 소망을 갖는 것은, 그런 일이 일어나도 소망을 갖는 것은 과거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하나님, 애굽의 상황을 들어서 사백삼십 년 보존하시고 권능으로 출애굽하게 하시면서 애굽을 심판하셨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환경이 비록 우리의 죄 때문에 이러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손을 놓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키신다. 그 하나님 아니고는 희망이 없구나를 생각하고 여호와 그분만을 나의 지금의 환경, 시드머니와 마중물과 종자씨까지도 없어지는 그 환경이랄지라도 그 하나님을 뭐하겠다? 나의 힘과 나의 구원의 능력으로 삼겠다를 고백하는 것이 이 삼 장 마지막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이나 어제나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우리가 음, 하나님 앞에 이 남유다처럼 그런 죄를 짓고 멸망의 구렁텅이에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환경이든 이 환경이든 하나님은 우리의 뭐가 능력이 되신다. 우리의 힘이 되신다. 우리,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지금 그들보다 못한 환경이 아니고 그들보다 조금 더 낫고 아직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징계를 받는 일이 아닐 때에 그분의 힘되심을 붙드는 거예요. 그분의 능력 되심을 붙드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구원 되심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교만하지 않고 말입니다. 자만하지 않고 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말이죠. 그리하면 더 큰 은총 아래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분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기를 원하고, 그 교회가 우리 교회이기를 원하고, 그 가정이 우리 가정이기를 축복합니다.